천하명산 어드메뇨 천하명산 구경 갈 제 동해끼고 솟은 산이 일만이천 봉우리가 구름같이 버렸으니 금강산이 분명구나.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제가 앞서 불러드린 곡은요, 금강산 타령이라는 곡입니다. 자, 앉아서도 부를 수도 있고 또 서서 부를 수도 있는 아주 유명한 곡이지요. 자, 오늘부터는 열심히 금강산 타령을 천천히 천천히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지요? 네, 시작합니다. 천하명산 천하명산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같이 따라 하셨나요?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천하명산. 음을 끝에를 끌고 올라가시는 거 들리시죠? 다시 한번 시작. 천하명산 되셨나요? 연결해서 어드메뇨 어드메뇨 혼자 한번 해보실까요? 어드메뇨 시작. 천하명산 똑같아요. 시작. 천하명산. 그 다음 구경갈제 자, 구경갈제. 근데 노래 흐름이 구경 이렇게 발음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구경갈제, 구경 이거보다 구 이렇게 음이 올라가죠? 자, 멜로디를 따라서 구경갈제 마무리까지. 자, 구경갈제 시작. 구경갈제 되셨나요? 자, 처음이 중요하다고 한번 저와 함께 천하명산 어드메뇨 천하명산 구경갈제 한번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실까요? 천하명산 어드메뇨 천하명산 구경갈제. 비슷하게 따라와 주시나요? 자, 그 다음 동해끼고 시작. 동해끼고 솟은 산이 솟은 산이. 자, 한 번 더. 동해끼고 동해끼고 솟은 산이 솟은 산이. 되셨나요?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 그 부분이 되거든요. 자, 육성과 그 가성이 같이 연결되는 노래 부분입니다. 12,000 봉우리가 라는 그 가사의 음절에서 자, 12,000 되셨나요? 들리시나요? 다시 시작. 1만 내려놓고 2, 2, 2 해놓고 올라갈 때 2 올리시는 거예요. 12,000 시작. 12,000. 그 다음 연결해서 봉오 봉오 시작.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가성으로 해야 된다고 시작! 이렇게 되는데요. 자, 올려놓고 리가 올려놓고 리가 되셨나요? 자, 한 번 더. 리가 한 번 더. 여기서 3자 이렇게 보이시죠? 오 올려놓고 리가 시작. 오 리가 그 다음에 다시 육성으로 구름과 아치 구름과 아치 구름같이 시작. 구름과 아치 되셨나요? 그 다음 버려 둥글게 버렸으 버렸으 한 번 더 시작. 버렸으 해놓고 니 니 자, 버렸으니 시작. 버렸으니 연결. 금강사시고 아니 한 번 더. 금강사 아니 되셨나요? 한 번 더. 금강사 아니 그 다음 분명구나 분 올려놓고 명구나 한 번 더. 분명구나 마무리까지 어떻게 잘 따라 해지시나요? 자, 지금 오늘 1절 벌써 다 배우셨습니다. 저와 함께 쭉 한 번 더 불러보실까요? 천하명산 어드메뇨 천하명산 구경 갈 제 동해끼고 솟은 산이 일만이천 봉우리가 구름같이 버렸으니 금강산이 분명구나. 네, 오늘 금강산타령 1절을 배워보셨는데요. 자, 어떤 곡이든 간에 깊이 깊이 들어가면 점점 더 어려워지는 법이기 마련이죠. 금강산 타령이 꼭 특히나 더 그런 곡 중에 한 곡일 듯 싶은데요. 자, 하시는 분들마다의 그 시김새의 방법이나 약간 느낌이 틀리실 수도 있지만서도, 자, 따라 부르실 때 제일 중요한 기둥에서 움직이는 그 흐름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 명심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정말 멋진 금강산 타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